이 도서가 시각장애인들과 청각장애인들께서 읽을 때 좀 편안하게 읽을 수 있고 또 우리 문화유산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희망이 있었습니다. 도서를 제작할 때 어떤 요소가 필요하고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, 이를 해결하기 위해 수어 영상 제작 시 협업했던 장애인 시설 관계자, 점자도서 출판사 관계자, 그리고 시각장애인들과 여러 이야기를 나누었으며 그 결과로 시각장애인뿐만 아니라 청각장애인도 함께 읽을 수 있는 이 책을 발간할 수 있었습니다.
이렇게 점자 촉각 도서를 통해 직접 읽고 또 만져볼 수 있으니까 구체적으로 이미지가 형상화되고 머릿속에 시각화도 좀 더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
앞으로도 연구 성과물을 언어 장벽 없이 모든 국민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